금속노조 이천이십오 년 임단협 요구안 작업 중지권 영상 전체 콘셉트. 제목 작업 중지권 생명을 지키는 멈춤. 사고가 터지고 나서야 멈추시겠습니까? 사고가 터지고 나서야 멈출 건가요? 산업재해는 예고하지 않습니다. 산업재해는 예고하지 않는다. 작업 중 위험을 느꼈다면 멈춰야 합니다. 금속노조는 요구합니다. 위험하면 멈춰야 합니다. 우리는 요구합니다. 모든 노동자는 재해가 발생했거나 유해하고 위험한 환경에서 스스로 또는 동료를 위해 작업을 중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작업 중지권은 정당한 권리. 작업을 멈춘 노동자는 회사에 즉시 알립니다. 이것은 책임 있는 멈춤입니다. 책임 있는 멈춤. 우리는 묻습니다. 목숨 걸고 일해야 하는 현장이 과연 정당합니까? 목숨 걸고 일하라는 건 부당하다. 작업 중지권 선택이 아니라 권리입니다. 작업 중지권 노동자의 권리. 금속노조 이천이십오 년 통일 요구안 중.